자, y가 x에 대한 함수가 아닌 거. 함수라는 것은 1대1 대응이라 그랬죠. X가 하나 정해지면 그거에 따른 y가 하나가 나오는 것. 자, 둘레의 길이가 x고요. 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y래요. 자, 그러면 4y가 x가 돼요. 그러면 y는 4분의 1 x가 되니까 x가 1일 때 y는 4분의 1, x가 4일 때 y는 1, 1대1 대응 맞고요. 절대값이 x래요. 절대값이 x라는 것은 마이너스 x도 되고 플러스 x도 되는 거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y, x가 마이너스 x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x일 수도 있고, 그러면 절대값이 x인 두 수, 그러면 절대값 x가 y래요. 그럼 이 y가 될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절대값 3을 예를 들면 y가 될 수 있는 것은 마이너스 3도 있고 플러스 3도 있죠. Y 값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오면 함수가 될 수 없어요. 자, 자연수 x의 약수의 개수 하면은 이건 함수가 맞고요. 이 개수 없이 x의 약수 y 하면 그때는 함수가 아닌데 약수의 개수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4의 약수의 개수는 1, 2, 4, 3개지요. 5의 약수의 개수 2로 2개고요. 그래서 y 값이 하나씩 각각 하나씩 주어지기 때문에 함수 맞습니다. 한 개의 50g인 물건 x개의 무게 y는 50x, x가 1이면 y 50, x가 2일 때 y 100, y 값이 하나이기 때문에 함수 맞습니다. 180cm를 x개로 똑같이 나눈대요. 그럼 180을 x로 나누니까 y는 x분의 180이 되고요. X가 1이면 y 180, x가 3이면 y 60, y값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함수 맞습니다. 자, 함수 fx는 2x-1에서 f2는 a, fb는 마이너스 5일 때, 자, f2라는 것은 x자리에 2를 대입하래요. 자, f2라는 것은 x자리에 2를 대입한 게 4에서 2를 빼면 3인데 이 3이 누구라고요? a. 2를 대입해서 나온 값, 이걸 함수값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fb라는 것은 x자리에 b를 대입해. 그럼 2b 빼기 1이 되는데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5가 나온대요. 자, 그럼 이때 b의 값 구해야 하니까 2b는 2항에서 더하면 마이너스 4. 따라서 b는 마이너스 2가 되죠. 이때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a와 b를 더하여라. A는 3, b는 마이너스 2. 그래서 1이 됩니다.
일차함수 y는 4x 플러스 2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켰대요. 자, 평행이동시키면 y자리에 원래 y-m은 4x 플러스 2로 표현을 하는데 평행이동한 값을 마이너스를 곱해서 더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y에 대한 식으로 정리해야 하니까 y는 남겨두고 마이너스 m을 이항해서 4x 플러스 2 플러스 m이 돼요. 평행이동하였더니 이 그래프가 됐대요. 그럼 얘가 y는 ax 플러스 7이 되어야 한대요. 얘네 둘이 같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a는 4가 될 것이고요. x의 계수, 즉 기울기고요. y절편 2 더하기 m은 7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m은 5가 돼요. 따라서 a와 m을 더하면 4 더하기 5는 9가 됩니다.